천안 OK부동산 엄소장입니다. 네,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곳은요, 최근에 저희가 전원주택을 매매를 해드리면서 또 불당동 아파트, 천안 아파트 33평 불당 지웰 푸르지오에 나와 있는데요. 요거 사장님 또 매도를 좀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불이 나게 달려왔습니다. 요거 저층 같은 경우가 최근에 6억에서 6억 1천으로 이제 매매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저희 초급매로, 급매 물건으로 매매 금액 14층인데 5억 9천으로 매매 금액을 조정을 해주셨습니다. 여기 제가 요목조목 엄소장이 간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우선 들어오시면요, 신발장이 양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조금만 이렇게 걸어 들어오시게 되면요, 바로 중문을 이렇게 통해서 들어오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들어오실까요? 네. 우선 욕조 있는 화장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욕조가 이렇게 있는 화장실이 바로 한쪽에 있고요. 우선 여기는 하루 종일 환기가 잘 되는 판상형 A타입입니다. 33평으로 지금 확장형이 또 되어 있거든요. 일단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복도를 지나게 되면 방이 하나가 아예 하나를 딱 터버렸어요. 혹시 어린 자녀분들이 있다고 하면 학교나 이런 거 교육 같은 거 학원 걱정 아예 없습니다. 천안시 여기는 서북구 불당동이거든요. 여기 방을 아예 터버렸기 때문에 창문 두 개가 딱 있으면서, 부장님 이쪽으로 한번 비춰볼까요? 아이들이 놀러 가는 공원까지도 딱 보이는 그런 입지가 있는 곳입니다. 보시면요, 이렇게 공원을 볼 수가 있는 천안 아파트 불당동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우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방을 하나를 탁 터버리다 보니까 완전 확장형이에요. 그래서 저 뒤쪽에서 한번 저를 비춰볼까요? 하나는 붙박이장을 이쪽에 해두셨고 강마루로 되어 있고 하루 종일 햇빛이 잘 드는 그런 방인데, 아이들이 뭐 둘이 지내기에도 너무나 크게 확장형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방은 3개고 이쪽에도 방이 이렇게 하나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도 작은 방이 이렇게 하나가 있고요. 네, 거실과 부엌은 마주보고 있습니다. 거실 부분입니다. 33평형이기 때문에 아파트가 이제 판상형으로 하루 종일 햇빛이 조금 잘 드는 그런 불당동의 아파트인데요. 여기에서 view가 앞에 동이 살짝 가리는 건 있지만 그래도 도로 쪽으로 비춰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 한번 비춰볼까요?
네, view가 어느 정도는 그래도 조금은 네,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네. 그리고 네, 부엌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문형 냉장고 두 개를 딱 놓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 디귿자로 싱크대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수납 공간도 넉넉한데 저는 이게 마음에 들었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환기가 너무나 잘 될 것 같거든요. 오, 키가 <laughs> 네, 이렇게 환기를 딱 한다고 했었을 때 보시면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음식 하시면서 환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머님들 요리하시면서 또 뭐 설거지를 하시면서도 창이 굉장히 크게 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앞에 막힘 없이 또 view를 보면서 설거지를 할 수가 있거든요. 한번 비춰볼까요? 네. 보시면 설거지를 하면서 바로 앞에를 딱 볼 수가 있는 천안 아파트 불당 지웰 푸르지오를 보고 계십니다. 이쪽도 한번 비춰볼게요. 다용도실 하나가 이렇게 있고, 네, 세탁실 겸 다용도실 있고요. 안방도 한번 가볼게요. 안방 가기 전에 약간 장식장 같은 거 이런 거 되어 있는데 사실상 요즘에 인테리어를 워낙에 잘하죠. 네, 그래서 모든 자기 취향에 맞게끔 구조만 조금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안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방에는 작은 베란다가 하나가 있고 아무래도 A타입 판상형 구조다 보니까 환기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집이 딱 숨을 쉴 수 있게끔, 잘 쉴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작은 미니 베란다 하나 있고 이쪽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중문을 통해서 드레스룸이 굉장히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시겠습니다. 네, 싱크대, 아니 화장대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에 네, 부부 욕실이 있고요. 네, 그리고 이쪽이 다 드레스룸입니다. 근데 옷도 숨을 쉬어야 되기 때문에 또 창문을 딱 이렇게 만들어 두셨네요. 그리고 이쪽엔 대피 공간이 있고, 네, 요런 구조인데요. 최근에 지금 불당동 아파트가 거래되는 게 살짝 조금 올랐죠. 아무래도 불당동은 천안에서 이젠 아파트 들어올 자리는 없습니다. 네, 그리고 천안 아파트 중에서도 아이들 교육 걱정 없이 모든 편의생활시설 다 몰려 있고 상권이 탄탄한 곳에 천안 아파트 매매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최근에 지금 저층 같은 경우가 5억 9천 그리고 이제 6억 정도로 되고 있고요. 지금 저희가 사장님한테 계속 얘기했어요. 금액을 좀 낮춰주세요 해서 지금 14층인데 매매 금액이 5억 9천입니다. 엄소장이 간다. 저희 2024년 굉장히 열심히 발품 뛰겠습니다. 이렇게 매물 접수해 주시면 저희가 이쁘게 촬영해서 좋은 인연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불당동 지웰푸르지오 아파트가 궁금하시면요, OK부동산 엄소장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현장 브리핑 해드릴게요. 여기는 비어져 있기 때문에 바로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그리고 인테리어 할 수 있는 기간 역시도 사장님께 협의를 봐드릴게요. 네, 매매 금액은 5억 9천이고요. 33평 A타입 판상형 구조고요. 햇빛 하루 종일 잘 들면서 네, 방이 하나가 확장이 탁 되어 있죠. 안방보다 훨씬 컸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만약에 둘이 지내기에도 네, 충분한 네, 그런 곳이고요. 학교나 학원 네, 걱정 없는 여기는 신불당입니다. 네, 저희 오늘 소개한 요 아파트 궁금하시면 연락 언제든지 주시고요. 저희 굉장히 열심히 발품 팔고 있습니다. 저희 네이버 카페 OKH 생긴 거 아시죠? 네, 저희랑 같이 소통하면서 좋은 부동산 물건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동산은 OK부터입니다. 감사합니다.